가수 배현배가 신곡으로 음악계를 뒤흔들다. Cho Youngsu 작곡가와의 협업으로 음악적 가치가 더 높아졌다. 그의 출연료가 스무 배나 올랐다고. 최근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떠오르고 있는 핫한 뉴스는 바로 가수 배현배의 신곡 발표입니다. 단순한 곡 발매가 아니라 이번 신곡은 배현배의 음악 인생에 있어 중대한 변화를 가져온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신곡은 발매 직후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각종 음원 차트를 휩쓸었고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다시금 확인시켰습니다. 배현배, 전설적인 작곡가 Cho Youngsu와의 만남. 이번 신곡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배현배의 강력한 보컬 때문만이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전설적인 작곡가 Cho Youngsu와의 협업으로 탄생한 곡이기 때문입니다. Cho Youngsu는 이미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낸 경험이 있는 작곡가로 그와 함께 작업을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배현배의 이번 신곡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Cho Youngsu는 배현배의 독창적인 음색과 강렬한 목소리를 최대한 살려 곡의 완성도를 더욱 높였으며 그 결과는 가히 놀라웠습니다. 음악계에서는 두 사람의 협업이 황금 조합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그들이 만들어낸 시너지는 그 어떤 콜라보레이션에서도 보기 힘든 완벽한 화합을 보여주었습니다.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낸 배현배의 신곡. 배현배의 신곡은 발매 하루 만에 각종 음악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물론이고 일반 대중들까지 그녀의 음악에 감탄하며 신곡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신곡의 성공은 배현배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한계를 넘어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음을 보여준 중요한 성과였습니다. 배현배는 그동안 사이다 보이스라는 별명으로 불릴 만큼 청량하고 강력한 목소리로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신곡에서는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독특한 감성을 전달하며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층 넓혔습니다. 배현배의 목소리는 단순히 강렬함을 넘어서 듣는 이들의 감정을 자극하는 섬세한 감성까지 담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배현배의 급상승한 출연료와 월수입. 배현배의 경이로운 성공은 그녀의 음악적 성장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면에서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미스트롯 삼 이후 그녀의 출연료는 급격히 상승했으며 현재 그녀의 월수입은 말 그대로 천문학적인 수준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 금액은 이전과 비교해 약 스무 배나 상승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인기가 얼마나 폭발적으로 상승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입니다.
많은 이들이 배현배의 성공을 부러워하며 그녀가 이룬 성과에 대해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그녀의 성공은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녀의 경제적 성장은 그녀가 음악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배현배의 무대 장악력과 가창력. 배현배의 뛰어난 가창력은 이미 음악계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 어떤 가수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압도적이며 이를 통해 그녀의 인기는 미스트롯 삼 출연 이후 배가 되어 급상승했습니다. 배현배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로 평가받고 있으며 관객들은 그녀의 무대에 완전히 매료되어 있습니다. 특히 배현배는 무대 위에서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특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관객들을 압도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강렬한 보컬은 듣는 이를 단번에 사로잡으며 그 안에 담긴 깊은 감정과 진정성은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배현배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되는 순간입니다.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 배현배의 성공 비결. 배현배의 성공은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만 있지 않습니다. 배현배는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개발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었으며 다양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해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무대 경험을 통해 성장해왔고 매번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배현배의 성공은 미스트롯 삼 출연 이후 더욱 급속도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녀의 퍼포먼스 기술은 이미 수많은 트로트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으며 단번에 트로트 업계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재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가족에 대한 사랑과 효심. 배현배의 성공은 음악에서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인격적인 면모 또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배현배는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존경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인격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배현배는 방송 프로그램 아빠하고 나하고에서 아버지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무대 뒤에서 아버지를 세심하게 챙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장면은 그녀가 가족을 얼마나 사랑하고 존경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순간이었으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배현배의 음악적 성장과 도전. 배현배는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보였으며 이는 지금의 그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가수가 되기로 결심한 이후 그녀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강력한 결단력을 보여주었고 그 열정이 지금의 위치로 그녀를 이끌었습니다. 배현배는 다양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실력을 갈고 닦았으며 수많은 무대 경험을 통해 성장해왔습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도전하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이를 통해 오늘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과 유대감. 배현배는 단순히 무대에서만 빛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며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최근 인스타그램 계정을 개설하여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있으며 일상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솔직하게 보여주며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녀의 이러한 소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팬들은 배현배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인간적인 아티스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은 그녀의 음악적 성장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팬덤은 더욱 확장될 것으로 보입니다. 홍보대사로서의 활동. 배현배는 단순히 음악 활동에만 그치지 않고 다양한 사회적 활동을 통해 자신의 영향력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천이십일 년 국제농업 박람회 홍보대사를 비롯하여 이천이십이 년 생명나눔 실천본부 홍보대사, 템플스테이 이십 주년 홍보대사, 이천이십사 년 중랑구 홍보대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사회적으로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배현배는 이제 더 이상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전국민이 사랑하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사회적 영향력은 점점 더 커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배현배의 성공 비결, 열정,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배현배의 성공은 그저 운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성공은 열정과 노력, 독창성과 기술, 꾸준한 자기개발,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이 어우러진 결과입니다. 그녀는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갔고 끊임없는 도전과 변화를 통해 계속해서 성장해왔습니다. 배현배의 이야기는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그녀의 성공 비결은 바로 자신을 믿고 두려움 없이 도전하는 용기와 열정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배현배는 더 큰 성공을 이룰 것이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배현배의 미래, 새로운 음악 세계를 향한 도전.
배현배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더 많은 팬들과 함께 새로운 음악 세계를 만들어 나갈 것이며 그녀의 열정과 노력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배현배의 이야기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교훈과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녀의 성공은 우리 모두에게 꿈을 향해 도전하는 용기를 심어줍니다. 배현배의 음악과 활동을 응원하는 것은 그녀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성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우리는 그녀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음악 세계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